국민 육아 멘토로 불리는 오은영 박사가 자신의 자녀를 키울 때 단 한 번도 때린 적이 없다고 밝혔다. 십 일 SBS 집사부일체에 출연한 오은영 박사는 대학생 아들이 있다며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다. 저는 절대 때리지 않고 키웠다라고 말문을 열었다. 잘난 척하는 게 아니라 사실 그렇게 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다라고 말한 오은영 박사는 저는 항상 아이 키우는 부모님들께 노여워하지 마십시오라고 말씀드린다. 아이들을 분노로 가르쳐선 안 된다는 얘기라고 강조했다. 오은영 박사는 대부분의 일반적인 부모는 자식을 진짜 사랑한다. 그런데 사랑하니까 뭘 잘못하면 걱정이 돼서 계속 그 잘못을 이어갈까봐 불안해지면서 그걸 빨리 뜯어고치고 싶어한다라며 흔히 말하는 눈물 속 나올 정도로 무섭게 하는 게 우리가 익숙해져 있는 방식이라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아이들이 부모가 그렇게 하면 물론 그 행동을 그만둔다. 다만 부모의 말이 옳다고 느껴서가 아니라 그냥 무서워서 그만한다라며 따끔하게 혼내면 아이들이 더 잘 받아들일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부모의 착각이다. 그건 가르침이 아니고 교육이 아니다라고 말했다. 오은영 박사는 자신이 단 한 번도 때리지 않고 수만 번의 훈육 끝에 성인으로 성장한 아들과의 관계에 대해 얘기도 많이 하고 가까운 사이라며 아이들은 몰라도 가르쳐줘야 하고 실수해도 가르쳐줘야 하고 잘못해도 가르쳐줘야 한다. 노여워하지 않고 천번만 번을 가르쳐줘야 한다고 덧붙였다. 그간 오은영 박사는 아이를 때리거나 겁을 주는 행위에 대해 물리적인 힘에 대한 두려움은 평생에 걸쳐서 아이의 감정 상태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절대 해선 안 된다고 지적해왔다. 곽상아 콜론 쌍거 곽의 터프포스트 케야.